가수 진해성이 KBS 뉴스 프로그램에 특별 출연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중앙방송국의 중요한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재능과 높은 지위를 표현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진해성은 KBS 뉴스 프로그램 종료 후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는 그의 팬들이 크게 기대하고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스텝은 또한 진해성이 고급스러운 흰색 슈트를 입고 무대에 나올 것이라고 공개했습니다. 그는 피아노 연주와 노래를 선보일 예정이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음악 파티를 선사할 것입니다. 모든 가수들이 중앙방송국의 뉴스 프로그램에서 출연하고 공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는 진해성이 그의 재능과 지위를 입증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KBS 뉴스의 특별 무대는 분명히 진해성의 팬들에게 자부심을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특별한 공연을 기대하고 KBS 뉴스 프로그램에서 그의 무대를 지켜볼 것입니다. 그의 대규모 공연 경험과 인상적인 목소리로 진해성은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발라드로 알려져 있어 듣는 이에게 달콤하고 로맨틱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KBS 뉴스 프로그램에 나타난 진해성은 그의 재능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진행 중인 음악적 경력과 인기로 진해성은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가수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의 새삭성부터 노래 대상까지 많은 음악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KBS 뉴스 프로그램의 특별한 이벤트로 진해성은 언론과 관객들의 주목을 계속 받게 될 것입니다. 한국 음악계의 유망한 젊은 가수의 두각을 보고 싶다면 KBS 뉴스 프로그램에서 그의 특별 무대를 기대하며 지켜봅시다. 한편 미스트로또를 위해 김성주와 붐이 또 한 번 뭉친다. 오는 11일 목요일 밤 10시 첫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트로또는 미스터 트롯이 톱7과 이에 대적하는 황금기사단 7인이 노래방 대결을 펼쳐 로또 당첨의 기회를 획득, 팬들에게 황금 구체를 선물하는 신개념 역조공 음악 프로그램.